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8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오늘 본문은 열 처녀의 비유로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이 비유의 결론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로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은 36절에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라는 말씀과 또 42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따라서 열 처녀의 비유는 앞단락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재림과 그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를 교훈하는 대목입니다. 열 처녀는 결혼잔치에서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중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롭습니다. 미련한 다섯과 슬기로운 다섯 모두 등을 가졌습니다. 두 부류의 차이는 기름입니다. 미련한 다섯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고 슬기로운 다섯은 기름을 그릇에 담아 지니고 있었습니다.
기름은 무엇일까요? 기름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순종의 삶, 충성스러운 삶을 상징합니다. 12절을 보면 주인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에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7장 23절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말씀과 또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는 말씀과 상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없는 자들을 향한 심판 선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열 처녀 비유의 기름이 바로 그 삶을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신랑이 더디 옵니다. 이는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현실을 반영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24장의 악한 종들처럼 주인이 더디 오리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느낄 뿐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홀연히 오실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의 말씀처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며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며 정해진 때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입니다. 재림의 전조가 없다고 재림이 없는 것 아닙니다. 전조는 보이지 않더라도 재림의 때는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신랑의 도착이 늦어지자 열 처녀가 모두 기다리다 잠들었습니다. 미련한 다섯만 잠든 게 아니라 슬기로운 다섯도 잠들었습니다. 이는 깨어있으라는 명령이 다른 모든 일상을 뒤로 한 채 예수님이 오시나 안 오시나 하면서 하늘만 쳐다보라는 뜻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깨어있음이란 일상을 벗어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일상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먹고 마시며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의 리듬을 따라 일하고 쉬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며 사는 것이 깨어있는 삶입니다. 그 삶을 자기 기름 그릇에 담아 간직한 사람의 잠은 구비된 자의 일상적 편안함이지만 그 삶이 없는 자의 잠은 대책 없는 무방비입니다. 늦은 밤 열 처녀는 신랑이 오니 맞으러 나오라 하는 소리에 잠을 깨고 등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나가려 합니다. 그런데 열 처녀의 등불이 다 꺼져갑니다. 미련한 5명이 슬기로운 5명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고 하지만 슬기로운 이들은 나눠 쓰기에 부족하니 나가서 기름을 구입하는 게 낫겠다고 합니다.
비유에서 기름을 나눠주지 않는 것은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모든 사람은 자기 삶으로 그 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삶은 따를 순 있어도 빌릴 순 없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을 안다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과 가깝게 지낸다고 그들의 삶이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좋은 교회 다니고 훌륭한 설교를 듣고 뛰어난 책을 읽는 것으로 안심하지 말고 내 삶이 어떤지를 봐야 합니다. 내 기름 그릇에 과연 충성스러운 삶이 담겨 있는지 봐야 합니다. 그릇이 비어 있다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어서 다시 채워야 합니다. 미련한 사람들이 기름을 가지러 간 사이 신랑이 도착해서 기름을 준비한 사람들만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고 문이 닫혔습니다. 뒤늦게 기름을 사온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며 들여보내달라고 청하지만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는 대답만 들을 뿐입니다. 이 부분은 주님이 오시고 나면 더 이상 삶을 준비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음을 알려줍니다. 주님이 오시고 난 후에 충성과 순종을 다짐해도 이미 때가 늦습니다. 그 날을 준비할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나중은 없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서의 삶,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서의 삶을 차일피일 미루다가 준비 없이 주님의 재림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미뤄뒀던 순종, 게을렀던 충성을 지금 바로 삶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것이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는 우리의 깨어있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여인들처럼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삶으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내일로 미루지 않고 오늘 그 삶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가르치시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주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시오. 일상의 작은 순종이 주님을 맞이할 우리의 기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